4번 정묘일간, 달 속의 토끼, 질투가 심하고 다변적인 성품이다. 타고난 센스가 있다. 14번 정축일간, 한낮의 소등잔, 일복이 많고 예능의 소질이 있다. 24번 정해일간, 호수를 비추는 밝은 달, 명철한 이성언변에 능하다. 법조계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. 34번 정유일간, 밝은 달달밤의 닭, 천진난만하여 화사하다. 예리하고 민첩한 면모가 있다. 44번 정미일간, 솟대 위에 달고물에 희생심이 있어 곧잘 베푼다. 한편으로는 소유욕과 독립심이 강하다. 54번 정사일간, 한밤에 꽉 찬 달, 솔직담백하고 명랑화사하다. 불화로 재물의 손해를 입고 마음 깊이 고통이 있다.